지우야, 우리 오늘 어디 가는 거야?
쌀카페.
슬라임 카페 가는 거 아니잖아.
아, 산타 할아버지.
산타 할아버지 만나러 가지.
산타 할아버지는
어. 아빠 보고, 아빠 보고. 차렷. 춤춰봐. 춤춰봐.
루돌프 사슴 코는 매일 배는 거 매일 내가 바쁘다면
어, 박수.
가짜 아니야, 진짜야, 산타 할아버지.
어디? 왜 산타 할아버지 않아?
길 막히나 봐, 길 막히나 봐.
우리 산타 요정들이 조금 있으면 도착을 할 것 같아요. 산타 요정들 도착하면 우리 다 함께 머리 위로 하트 하면서 사랑해요 말해줄 거예요. 우리 산타 요정들이 왔네요. 우리 다 함께 인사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사랑해요. 산타 할아버지의 초대장을 받은 친구들이 와 있다고 하네요. 우리 다 함께 친구들에게 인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손을 하늘 위로 번쩍, 양쪽으로 흔들흔들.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친구들한테도 인사를 해봤으니 이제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볼 시간이죠.
저 산타 할아버지 저기 있다.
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호호호호호. 메리 크리스마스! 아이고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자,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들 착한 일 많이 하고 있어요. 좋아요. 앞으로 친구들이 나올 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첫 번째 친구 하준이 어딨나요? 자, 박수 주세요. 자, 썰매로 조심히 올라오세요.
오, 썰매 탄다. 혼자 가면 썰매 탈 수 있나 봐.
우리 하준이 착한 일 많이 했어요.
아빠 여기 있을게. 혼자 썰매 타러 올래? 아빠 여기 있을게, 여기.
그럼 오늘 롯데월드 누구랑 왔어요? 아이고, 박수 주세요. 자, 우리 하준이를 위한 선물 여기 있습니다. 산타 할아버지의 두 번째 선물, 포토 타임.
선물 받았어. <laughs>
아이고, 됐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자, 다음 친구 만나볼게요. 자, 다음 우리 지유 어딘가요? 자, 박수 주세요. 조심히 올라오세요. 자, 우리 지유는 어떤 착한 일 했어요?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었답니다. 박수 주세요. 자, 우리 공주님에게 드릴 예쁜 선물 여기 있습니다. 자, 우리 공주님 오늘 롯데월드 누구랑 갔어요?
아빠야.
자, 그러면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고 아주 큰 목소리로 얘기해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아빠야.
아이고, 자, 사랑해요 라고 외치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.
사랑해요.
아이고, 박수 주세요. 산타 할아버지의 두 번째 선물 포토 타임.
네네네. <laughs>
자, 됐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자, 그럼 마지막 친구 만나볼까요? 우리 다온이 이쪽으로 오세요.
뭐가?
딱 내 저기 서 있는 사람이.
이거?
안녕.
왜?
언니 안녕. 누나 안녕.
자, 웃어. 재밌어?
자, 이제 금방 갈 거야. 있잖아. 어, 맞아.
장난감 사러 가는 거야?
어, 우리 장난감 사러 가는 거야. 알았지, 지야? 안녕해, 이제. 롯데월드 안녕해.
그때가
다음에 또 만나 해.
다음에 또 만나.
우리 장난감 사러 갈 거야. 그래.
알겠어.